잠언 3장 6절에서 12절을 보죠. 네 모든 길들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 네 자신의 눈에 현명하게 되지 말라. 주를 두려워하고 악에서 떠나라. 그것이 네 몸의 건강이 되며 네 뼈의 골수가 되리라. 네 재물과 네 모든 소산물의 첫 열매들로 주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곳간에 가득 차고 네 포도주 틀에서는 새 포도주가 넘치리라. 내 아들아, 주의 징계를 멸시하지 말고 그의 나무라심을 싫어하지 말라. 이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꾸짖으시기를 마치 아버지가 기뻐하는 아들에게 하는 것 같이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8절을 보시면은 그것이 네 몸의 건강이 되며 네 뼈의 골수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피는 골수에서 만들어내, 골수에서. 그렇기 때문에 뼈가 튼튼해야 이 혈액량이 이게 충분히 형성될 수가 있는 것이. 그 7절을 보시면요, 네 자신의 눈에 현명하게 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구약, 신약에서 다 발견이 되고 있어요. 로마서 12장 16절을 봅니다. 서로 같은 생각을 품고 높은 것들을 생각하지 말며 낮은 데 처한 사람들과 같이 하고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고요. 갈라디아서 6장 3절을 보죠. 만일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언가 되는 줄로 생각하면 그 사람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순수한 동기가 아니라 자신을 속이는 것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온 마음으로 주를 신뢰하되 또 온 마음으로 주를 신뢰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현명한 사람들이. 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철학자들을 갖다 철저하게 이제 배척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철학자들을 그대로 불러들이면은 그대로 오염돼 갖고 자기의 사상에 망가져요. 이 사람들은 성경보다 자기의 그 지식이나 견해나 가르침이나 종교, 지적 능력 이런 것이 더 훌륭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이 철학자들이 유럽에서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독일에서 철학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공산주의도 철학자들을 기본 바탕에서 나온 것이에요. 공산주의 자체도 예수 그리스도 없이 이 땅에 만민이 평등한 사회를 만들겠다. 여기서 공산주의가 탄생한 거라 이것이요. 그런데 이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3,000명이 회심했을 때 그때 사람들이 공동체로 모였어요. 신약교회 그것이. 그것은 성령님께서 이렇게 묶어주시고 함께한 공동체예요. 그게 바로 교회란 말이에요. 그런데 성령께서 떠난 공동체, 요거는 바로 공산주의가 되어버린 거예요. 참 무서운 거예요. 이 스탈린 같은 사람, 레닌 같은 사람도 원래는 기독교 그 집안에서 있었던 사람이라고 그래요. 잠언 26장의 12절을 봅니다. 네가 스스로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보느냐? 그 사람보다는 어리석은 자에게 바랄 것이 더 많으니라. 스스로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누구냐? 철학자들이 이런 사상을 갖고 있어요. 자기가 스스로 현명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철학으로서는 배울 게 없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철학의 결론이에요. 철학. 골로새서 2장 8절을 보겠습니다. 아무도 너희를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노략질하지 못하도록 주의하라. 그것들은 하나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유치한 원리를 따른 것이며 그리스도를 따른 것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철학에 노략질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뜻이에요. 디모데 전서 보세요. 6장에. 디모데전서 6장 20절에는 오 디모데야, 네게 맡겨진 것을 지키고 비속하고 허황된 말장난과 거짓되이 일컬어지는 과학의 반론을 피해라 그랬어요. 과학도 깊숙이 들어가면 종교예요. 철학도 종교이고 허황된 말장난이 게 철학이에요. 여기서도 철학을 일컫는 것이요. 그러니까 이 대학도 종합대학에는 철학과가 없는 데가 없어요. 연세대학도 신학으로 시작했던 대학이거든요. 그런데 철학을 도입하면서 신학이 뒷전으로 밀려났어요. 연세대학이. 밥존스 대학도 마찬가지 미국에. 처음에는 순수하게 밥존스 1세가 성경으로 시작을 했어요. 킹제임스 성경으로. 했는데 나중에 철학을 도입하고 뭘 도입하고 여러 가지를 과목을 첨가하다 보니까 순수한 성경 과목은 뒷전으로 물러났어요. 그러니까 배교를 할 수밖에 없죠. 연세대도 배교했고, 연세대 문아무개 교수가 있는데 이 사람은 사상은 나라 팔아먹고도 남는 그런 사상을 갖고 있어갖고 미국의 대사로다가 보내려고 미국에다가 동의 요청을 했죠. 아그레망이라고 그래 그걸. 그런데 미국에서 거부했어요.
이 사람은 우리나라의 그 입장과 다른 사람이라 받을 수 없다. 다른 사람을 보내라. 그래갖고 다른 사람으로 바꿔 보냈어요. 이렇게 미국의 대사 부임할 때 요청을 해갖고 거부당한 경우는 지난번에가 처음이에요. 그 사람이. 아주 나라 망신을 당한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대학에서 이렇게 움츠리고 학생들을 오염시키는 한은 그 대학은 점점 점점 썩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네 마음을 다하여 52페이지. 자, 네 마음을 다하여 라는 말씀은 굉장히 이 시련을 당하고 있을 때는 네 마음을 다하여 섬기라는 말씀이 이렇게 쉬운 말이 아니에요. 별로 쉬운 말이 아니라 이것이. 로마서 8장을 잠깐 볼까요? 35절 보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나 곤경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랬습니다. 38절 39절을 봅니다. 내가 확신하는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 일들이나 다가올 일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다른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으리라 그랬습니다. 이 38절에 보면 정사들이나 권세들은 하늘에 있는 다른 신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다른 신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그 초대교회 성도들 같이 박해받는 생활을 계속했다면 이게 참 마음을 다하여 섬기라. 참 지키기가 쉽지 않지요. 히브리서 11장 봅니다. 36절에서 38절을 보죠. 또 어떤 사람들은 잔혹한 조롱과 채찍질의 시련도 받았고 더욱이 결박당하고 감옥에도 갇혔으며 돌로 맞고 톱으로 켜지고 시험을 당하고 칼로 살해되었으며 양의 가죽과 염소의 가죽을 쓴 채 유리하며 궁핍과 고난과 학대를 당했느니라. 세상은 그들이 살만한 데가 못 되었으므로 그들은 광야와 산속과 동굴과 토굴에서 유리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과연 이러한 환경에 처해서 그 기간이 오래 지속된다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과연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섬길 수가 있겠는가. 이 배교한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에서 그렇게 말같이 쉽지가 않다 이것이에요. 그런데 구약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열왕기상 22장에서는 미카야도 그랬고 또 열왕기상 4장에서는 수넴 여인이 있었어요. 수넴 여인이.
그래서 이제 엘리야가 그 죽은 아들을 살려줬죠. 그 여인이 아들이 죽었을 때 그 임신을 못했어요, 그 여인이. 근데 수태기 해가지고 잘 이제 기르다가 보니까 죽었어요, 어느 날. 근데 엘리야한테 원망을 한 거예요. 누가 아들을 나한테 달라고 그랬냐 이거예요. 근데 살려낸 것이에요, 바로 여기서. 자, 그리고 바울도 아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박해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동족에게 위험을 받고 강의 위험을 받고 사자의 공격을 받고 또 40에 하나 뺀 매를 5번이나 맞았고 여러 번 감옥에 갇혔고 헐벗고 굶주리고 수없이 되풀이 됐다 이것이에요. 나중에는 어떻게 인생을 마감했느냐. 로마 황제 네로에 의해서 참수형을 당하고 주님 곁으로 갔어요. 그것이 바울 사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잠언 3장 5절을 다시 봅니다. 여기 보시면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자, 이런 사람들에게는 참 이게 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 어림도 없는 소리죠, 이런 사람들한테. 자, 현대 기독교 교육은 이 시대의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의 기독교 교육, 배교한 기독교 교육은 하나님의 말씀을 심판하는 자리에 앉도록 교육을 시키고 있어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제외하고는. 그러면서 이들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변개시키는데 일생을 바치면서도 자기 자신의 잘했다고 주장하면서 자기 자신의 명철을 이런 데 의지한 사람들이에요. 성경을 변개시키는데. 참으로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 내 자신의 눈에 또 현명하게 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신구약 여러 곳에서 계속 이제 발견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6절에서는 또 네 모든 길들에서 그를 인정하라 했어요. 네 모든 길들에서. 매사에 하나님을 의뢰하라는 뜻이에요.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물질이 풍부하게 있을 때나 가난한 때나 아주 곤경에 처했을 때나 배우자의 사별을 당했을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의 손길과 그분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장소의 구분 없이 어느 장소에서든지 주님을 인정해야 돼요. 침대에 누웠을 때나 식당에 앉아서 식사를 할 때나 욕실에 있을 때나 자동차 안에서 운전하고 있을 때나 집무실이나 군대 병영이나 교실이나 음식점이나 여러 어느 곳을 가릴 것 없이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가지 말아야 할 곳과 갈 곳을 우리는 분명히 가려서 행동을 해야 되죠. 가지 말아야 할 곳은 가지 말아야 돼요. 갈 곳을 찾아가야 된다 이것이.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내가 어떻게 처신하고 어떤 장소에 갈 것인가 그걸 우리가 분별을 잘 해야 돼요. 만약에 그리스도인이 도박장에 있다 체포됐다, 노름을 하다 체포됐다, 술집에서 술이 만취가 돼갖고 경찰이 신고가 돼서 출동을 해서 파출소로 끌려갔다. 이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죠. 마약을 복용하다가 체포됐다. 이것 또한 간증을 잃는 거라 이것이요. 자, 그렇게 하면은, 자, 잠언 3장 6절에서 하반절 보시면, 그리하면 그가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 네 모든 길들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분을 인정하라. 그리하시면 그분께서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이 잠언 3장 6절도 암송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은 구절이에요. 다윗은 시편 37편 23절에서 선한 사람의 걸음은 주께서 정하시나니 이랬어요. 뭔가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시편 73편 24절에서는 더 강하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주께서는 주의 권고로 나를 인도하실 것이요 후에는 나를 영광으로 영접하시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잠언 3장 5절에서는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그랬고, 그래서 7절에서도 네 자신의 눈에 현명하게 되지 말라. 주를 두려워하고서 악에서 떠나라 그랬어요. 그래서 주를 두려워한다는 것은 경외심 정도가 아니라 말 그대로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벌벌 떨듯이 주를 두려워하는 거라고 했어요. 아주 굉장히 두려움에 떨 때는 사시나무 떨듯이 떨는다 그러죠, 사람들이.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 그렇게 이제 비유를 드는 거예요. 시편 109편 18절을 보죠. 그가 옷을 입듯 저주로 자신을 덮었으니 그것이 물같이 그의 창자 속으로 기름같이 그의 뼈들 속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저주가 그를 덮는 것 같 옷같이 그에게 임하게 하시고 그가 항상 두르고 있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것이 나의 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 곧 나의 대적들이 주로부터 받는 보응이 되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자기 대적들을 향해서 아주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어요. 잠언 3장 8절을 다시 보면은 교재 보세요. 그것이 네 몸에 건강이 되며 네 뼈에 골수가 되리라 그랬어요. 5절부터 7절까지를 잘 이행하면은 이것이 네게 건강, 네 몸에 건강이 되면 네 뼈에 골수가 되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육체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현명한 사람은 어디에 복종해야 되느냐? 7절, 잠언 3장 7절에 복종해야 돼요. 네 자신의 눈에 현명하게 되지 말라. 주를 두려워하고 악에서 떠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육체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시는 거예요. 또 9절 보시면 네 재물과 네 모든 소산물이 첫 열매들로 주를 존경하라, 공경하라 그랬어요. 첫 열매들로 공경하라 그러는데 이 법칙은 성경 전체를 거쳐서 아주 강력하게 강조를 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12장 13장 보죠. 12절 13절. 너는 태를 여는 모든 것과 네가 소유하고 있는 짐승에게서 나온 첫배 새끼를 주께 따로 떼어놓을지니 그 수컷들은 주의 것이니라. 나귀 모든 첫배 새끼는 네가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네가 그것을 대속하지 않으려면 너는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또 너희 자손 가운데서 사람의 모든 첫태생을 대속할지니라 했습니다. 레위기 23장 10절을 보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수확을 거두면 너희는 너희 수확의 첫 열매들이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올지니라. 그러면 그가 주 앞에서 그 단을 너희를 위해 받아들여지도록 흔들지니 안식일 후 다음날에 제사장 그것을 흔들지니라. 그러니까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첫 단을 가지고 왔을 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억지로 마지못해서 드리지 말고 자원해서 드리라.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자, 바울은 마지막에 아브라함이 가진 재물과 재산을 얻은 것은 아니지만은, 자, 그러니까 바울은 평생 재물과는 거리가 멀었던 사람이에요. 굉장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온전한 마음으로 십일조를 비롯해서 물질을 드리는 사람들은 이 땅에 있을 때의 보상을 대부분 받는다 이것이에요. 돈과 관련돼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내가 드리면은 실수는 하지 않는다. 자기가 실수는 하지 않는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돈과 관련해서 그분을 신뢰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하는 사람은 실수하기가 쉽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네 마음을 다하여 그분을 신뢰해야 된다면은 그 마음에는 확실히 어떤 것이 포함되느냐? 자기의 돈지감도 포함되고 재물도 포함이 된다는 뜻이죠. 마태복음 6장 보죠. 20절 21절. 오히려 너희 자신을 위하여 하늘에다 보물을 쌓아두라. 보물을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녹이 해치지도 않으며 또 거기는 도둑들이 뚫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자신의 물질, 즉 돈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다 하면은 자신의 가족이나 재산이나 시간, 자기 혼으로도 그분을 신뢰할 수 없다 그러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누가복음 12장에 어리석은 부자 봐요. 창고를 신뢰했어요. 자기 창고, 곡식 창고. 근데 그날 죽어서 지옥으로 갔다 이거예요. 누구 좋은 일 시켜줬느냐? 남 좋은 일 시킨 거예요. 자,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8절을 보죠. 그러나 만족할 줄 아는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것이 분명하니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며 이것들도 만족할 것이니라. 17절 이 세상에 있는 부유한 자들에게 명하여 마음이 교만해지지 말고 불확실한 재물을 신뢰하지 말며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요하게 주셔서 향유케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곧 그들이 선을 행하고 선한 일에 부여하며 기꺼이 나누어주고 아낌없이 베풀므로써 자신들을 위하여 오는 때를 대비한 좋은 기초를 쌓도록 하라. 이는 영원한 생명을 붙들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잘 준비하라 이 뜻이에요. 자, 잠언 3장 11절 12절 다시 봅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를 멸시하지 말고 그의 나무라심을 싫어하지 말라. 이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꾸짖으시기를 마치 아버지가 기뻐하는 아들에게 하는 것 같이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는 5절부터 쭉 이렇게 내가 말씀대로 지켰는데도 응? 뭐가 실망을 얻고 도중에 포기했다. 그랬을 때에 이것이 바로 경고하시는 구절이에요. 바로 11절 12절. 12절은 히브리서 12장에서도 인용이 됐죠. 7, 8절에서.
그런데 이 징계가요, 저기 하나님의 이 나무라심이나 징계가 형통한 것만은 아니에요. 요셉은 이집트로 팔려가서 왕이 죄수들이 갇혀 감옥에 갇혀 있었죠. 나중에는 이집트의 총리가 됐지만은, 그리고 이 야곱에게는 주의 천사와 겨루어서 이겼죠. 다리를 절게 됐죠. 그래서 그에게는 야곱 대신에, 약탈자라는 야곱 대신에 승리자라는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땅에서 통치자는 야곱이 이스라엘이고, 셋째 이 하늘에서는 미카엘은 이 천사장이 이스라엘의 통치자예요. 자, 그래서 이 헌신된 그리스도인은 징계와 매질을 통해서 헌신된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을 배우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그분께 구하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참여자가 되고 올바른 것에 애착을 갖고 셋째 하늘을 바라보는 거, 위로 바라보는 거, 전능하신 하나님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배운다 이것이에요. 고린도 후서 1장 3절에서 6절을 보죠. 하나님을 송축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시라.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어떠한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도 위로할 수 있는 것이라. 이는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기 때문이라. 우리가 고난을 당하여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니 그것들은 또한 우리가 겪는 동일한 고난을 잘 견딜 수 있게 해주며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한 것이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내가 하나님의 나무라심으로 징계하심을 받을 때에 실망을 해서는 안 돼요. 포기를 해서는 안 돼요. 오히려 감사함으로 꽉 붙들 줄 알아야 돼요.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